부산 광안리 바다 바로 앞에서 즐기는 브런치와 디저트. 십이 년째 변함없는 진심으로 운영 중인 국내 최초 우리쌀 팬케이크 전문점 페로어페로 광안리 직영점. 페로어페로에서 꼭 맛봐야 할 메뉴들을 소개할게요. 생딸기 팬케이크. 비주얼부터 심쿵. 한 입만 먹어도 감탄사가 절로 나와요. 달콤한 생딸기와 부드러운 팬케이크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삼 센티미터 수제버터 토스트. 매일 매장에서 직접 만드는 두툼한 토스트. 겉은 바삭 속은 촉촉. 한 입 베어물면 고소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누텔라 바나나 팬케이크와 페로베리 팬케이크. 달콤한 누텔라와 바나나, 여기에 아이스크림까지. 페로베리 팬케이크는 상큼한 베리와 부드러운 팬케이크의 완벽 콜라보입니다. 망고 팬케이크. 아이스크림과 견과류까지 올려 상큼함과 고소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애플시나몬 팬케이크. 달지 않고 속이 편안한 팬케이크. 피넛과 사과의 조합이 은은하게 감싸줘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슈림프 브런치. 향긋한 바질 페스토와 새우 토핑이 올려진 브런치. 비주얼만 봐도 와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페로어페로의 팬케이크는 식감의 균형과 토핑의 정돈이 잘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크림 과일 시럽이 팬케이크 맛을 덮어버리지 않고 각 메뉴마다 조화롭게 어울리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트, 친구, 가족과 함께 즐기는 부산 브런치 맛집. 맛있고 건강하고 예쁘고 푸짐한 페로어페로에서 오늘 하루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